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으실 때 실제로 실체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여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단의 자녀라는 내용으로 우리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 말씀에 함께 사단의 유혹에 대해서 함께 나눴는데 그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함께 더 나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던 사단의 유혹에 대해서 함께 다시 생각해보면 사단은 우리에게 유혹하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단은 자기가 진리인 마냥 자기가 진리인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사단은 자신이 하나님같이 우리에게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진리요. 사단은 그 진리 마냥 그 진리와 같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거짓이란, 사단이 본문에서 거짓의 아비라고 되어 있죠. 거짓이란 진리의 반대말입니다. 그러면 오늘 지금 읽은 말씀처럼 진리이신 예수님, 그의 반대인 것은 거짓인 사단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 사단은 우리에게 사람의 관점으로 봤을 때 진리인 마냥 우리에게 다가오고 어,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바로 사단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단의 유혹을 이기는 방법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올바른 진리를 알아야 한다. 진리를 아는 게 아니라 올바른 진리, 올바른 진리를 알아야 한다. 왜 알아야 하는 게 중요하냐면, 자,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아는 것이다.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래서 올바른 진리를 알아야지 우리가 사단의 유혹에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말씀입니다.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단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사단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화목을 방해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사단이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사단이 가지고 있는, 사단의 머릿속에 있는 오직 하나, 그거 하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다르게 표현하면 사단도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하길 원하십니까? 화목하길 원하시죠. 사단도 자기와 우리와 화목하길 원합니다. 근데 사단은 비인격적으로 화목하길 원해요. 하나님은 우리와 인격적으로 화목하길 원하는데 사단은 비인격적으로 화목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거짓의 사단이라는 것이죠. 자, 욥기서 일 장 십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욥기서 말씀입니다. 사탄이 하나님께 욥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면 욥은 하나님을 분명히 욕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욕하다라는 이 용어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욕하다 하면은 나쁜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욥을 소유물을 치고 사단이 욥의 것을 가져가게 되면 욥이 하나님께 불만한다, 불평한다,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근데 여기 요, 욕하다라는 용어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무릎 꿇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지 않다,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그러면 어떤 걸 원하시냐면 우리가 굴복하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서 말하는 화목은 우리가 하나님께 굴복하는 것이 그게 화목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께만 굴복하면 그게 화목인가? 그럼 그게 인격적인 건가? 잘 보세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주셨습니다. 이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이 이미 우리 때문에 굴복하셨어요. 이 땅에 오셨고 인자의 십자가, 구유의 십자가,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십자가, 이 십자가 세 개가 이미 하나님은 자신이 만든 피조물, 우리 인간을 때문에 굴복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과 우리가 이룰 수 있는 화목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사탄은, 사탄은 이걸 막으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굴복하셨어요. 그러면 뭐만 막으면 된다? 우리가 굴복하는 거를. 그래서 사탄이 하나님한테 욥을, 욥의 것을 가져가게 되면 욥은 하나님께 굴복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욥을, 어, 사탄의 유혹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 결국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않는 건, 사람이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엔 내가 주인으로 세운다는 겁니다. 사탄의 전략은 내가 주인 되게, 내가 나의 심령에 내가 주인 되게 하게끔 사탄은 유혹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곧 뭐다? 사탄과의 화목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귀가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고 광야에 금식을 하시며 끝난 시점에서 마귀가 유혹을 합니다. 제일 첫 번째 한 유혹이 바로 이 장면이죠. 굉장히 배고픈, 즉 육적으로 완전히 부인이 된 예수님께 육을 가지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 당신 지금 배고프죠? 배고프잖아요. 근데 당신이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요. 그거 한번 증명해봐요. 그거 한번 증명해봐요. 즉 예수님을, 예수님 자체 육을 세우게끔 지금 사탄이 유혹을 하는 거죠. 돌들로 떡덩이를 만들어라. 그게 바로 사탄의 유혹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이제 또 볼 것은 사탄이 유혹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사탄의 목적은 알겠어요. 사탄이 어떻게 우리에게 방, 어, 유혹하는지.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는 방법은 딱 하나, 하나만 딱 이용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어, 던져보겠습니다. 죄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죄의 원인. 죄가 어디에서 근간을 두고 있죠? 바로 욕심입니다. 욕심. 이 욕심에서 죄가 나온다는 것은 우리 개신교 성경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 더 나아가서 모든 종교인들도 다 그걸 알고 있어요. 아, 욕심 때문에 내가 죄를 짓는다는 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불교입니다. 백팔 배 들어보셨죠? 백팔 염주라고도 하죠. 백여덟 번 절을 하면서 첫 번째 절하면서 입으로 뭘 읊으냐면은 내 머릿속에 지금 내 욕심, 욕심 때문에 지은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음식을 탐하는 욕심 때문에 과식을 했습니다 하면서 앞에 마치 붓다, 부처가 있다고 생각하고 참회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절할 때는 그 욕심에 생기게 된 또 다른 욕심을 또 읊는 거예요. 그 백여덟 번 합니다. 그러면은 해탈에 이른다라는 그런 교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들도 욕심에서 죄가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으니라.
욕심에서 죄가 난다는 것이죠. 이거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건이 제일 첫 번째 사건이겠죠. 창세기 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인간이 하나님, 즉 신과 같이 되려는 그 속성, 그 욕심으로 인해서 선악과를 결국엔 사탄이 그걸 건드려서 먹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게 뭐냐면, 욕심은 어디서 왔을까요? 욕심의 원인이 뭘까요? 욕심의 근간이 뭘까요? 우리가 창세기 이 장 칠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아멘. 이 장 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사람의 상태로 만드셨어요, 사람을. 근데 그 이후에 이러한 상태인 사람이 삼 장 오 절에서 선악과를 따 먹으려고 할 때 사탄이 기존의 이 장 칠 절에서 만들어진 사람의 속성을 가지고 공격을 하죠. 그러면 그 욕심이라는 것은 결국엔 이 장 칠 절에서 만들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욕심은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 이상해요. 하나님이 욕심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욕심에서 죄가 나온다. 뭔가 이상하죠? 그러면 하나님이 욕심을 주신 이유, 사실은 사탄이 그걸 얘기해주고 있어요. 너희가 먹는 날에는 하나님같이 되니라. 즉 하나님은 욕심을 준 이유가 뭐냐면 그 욕심을 통해서 누굴 욕심하라고? 하나님만을 욕심을 가지라고. 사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이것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창세기 강해 때 청년들하고 함께 했지만은 동물에겐 욕심이 있다고 했나요? 없다고 했나요? 너는 있다고 했나? 없다고 했나? 있다고 했나? <laughs> 없다고 했잖아. <laughs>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동물은 욕심이 없어요. 동물은 욕심이 없습니다. 이건 창세기 강해 때 우리가 함께 나눴는데 뭐 그걸 다시 설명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고, 동물에게는 욕심이 없어요. 즉 이 욕심이라는 속성은 욕심처럼 보이는 건 있지만은 사람이 갖는, 즉 영의 속성에서 나오는 욕심은 동물에게는 없습니다. 이 욕심은 인간에게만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계명, 즉 율법을 주신 제 첫 번째 계명이 뭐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너의 곁에 두지 마라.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너는 절대 나 말고 다른 신을 욕심내지 마라. 그 이걸 왜 줬겠어요, 인간에게? 인간이 속성 중에 욕심이 있기 때문에, 즉 하나님을 욕심할 수 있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이 일 계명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구약에서 나오잖아요. 나는 질투의 하나님이다. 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욕심내라 이거죠. 모든 걸 다해서 하나님만을 욕심을 내라.
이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만 주신 고유의 속성입니다. 선물입니다. 그런데 이 욕심이 어떻게 됩니까? 변질이 돼요, 이제. 내가 사람이 하나님을 떠남으로써 내가 주인됨으로써 이제 내 마음대로 이 욕심을 사용합니다. 그걸 뭐라고 하냐면 바로 탐심이라는 것이죠. 탐심의 특징은 하나님을 욕심내지 않습니다. 다만 뭘 욕심내냐면 하나님과 비슷한 것. 하나님, 하나님의 백이라면은 구십구가 하나님과 똑같아요. 근데 일이 달라요. 그걸 인간은 욕심, 아, 탐심을 냅니다. 그게 탐심의 특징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탐심으로 뭘 한다고요? 우상을 숭배한다. 우상 숭배라는 것은 단지 어떤 불상, 뭐 알라상, 힌두교의 여러 상, 그 형상되어 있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제외한 다른 것으로 내 심령을 채우려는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합니다. 그게 결국엔 뭐에서 나온다? 욕심에서 변질된, 내가 주인 돼서 욕심이 변질된 탐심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로마서 일 장 이십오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꿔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할 찬송이로다. 아멘. 피조물을 누구보다? 조물주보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 부수적인 것들을 섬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선악과 사건에서 굉장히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죠. 선악과를 먹었더니 그 선악과가 어떻게 보입니까? 먹은직, 보안직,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직. 이 외모를 보는 시각의 근간이 바로 탐심, 내가 주인된, 즉 사탄이 지배한 사람의 심령 가운데 나온 변질된 그 욕심, 탐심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탐심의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탄과 화목을 이루는 것이에요. 그게. 그걸 다르게 표현하면 영적 간음입니다. 간음의 특징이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서로 일방적으로 누가 누구를 좋아해서 관계된 것이 아니라 간음은 서로 좋아해서 형성된 관계인 거예요. 그러면 일반적인 부부도 서로 좋아서 하는 관계잖아요. 그렇죠? 큰 차이가 뭐죠? 간음과 그 부부는? 간음은 올바르지 않는 관계. 즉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원리에서 올바른 관계가 맺어진 게 부부고 하나님의 원리 밖에서 맺어진 관계가 간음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간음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레미야서 삼 장 팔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어 쫓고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 패역한 유다가 두려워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 즉 이스라엘을 보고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즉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 더 나아가서 사람은 누구랑 관계를 가져야지 올바른 관계냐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근데 올바른 관계를 가져야 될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과 관계를 갖는 것을 하나님은 간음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사단과 화목을 이룬 것, 그 상태가 바로 간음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열두 중에 하나인 가룟이라는 부르는 유다에게 사단이 들어가니. 유다 속에 누가 들어갑니까? 사탄이 들어가요. 사실 사탄도 우리와 화목하길 원하는데 그 방법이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과 똑같죠. 근데 유다가 왜, 유다의 심령에 사탄이 왜 들어갔을까요? 사탄이 속여서, 거짓의 아비인 사탄이 하나님처럼 진리처럼 유다에게 다가왔기 때문에 유다는 속아서 그 안에 사탄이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즉 유다는 지금 뭘 저지른 것입니까? 사탄과 영적 관음의 죄를 저지른 상태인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함께 나눴어요. 욕심, 그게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하나님을 욕심내라고 주신 것인데 그걸 내가 주인 돼서 내 마음대로 사용해서 탐심이 됐구나. 아, 그, 그 탐심이, 사탄이 그 탐심을 이용해서 자기와 화목하길 원하고 있구나. 그게 사탄의 유혹이구나, 목적이구나, 방법이구나. 다 알았습니다. 그럼 이제 제일 근본적인 질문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사탄이 왜 존재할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사탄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지옥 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사탄을 왜 존재하게 하셨을까요? 사탄 때문에, 즉 욕심 때문에 사탄과 화목할 수 있는 원인이 되지만 욕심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사탄을 하나님이 존재케 하신 것은 사탄 때문에 지옥 갈 수 있는 원인이 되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그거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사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굴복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사탄을 활용하시는 것은 절대 우리를 지옥 보내기 위해서, 유혹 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탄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게 아닙니다. 욥에게 허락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탄의 목적은 우리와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굴복할 수 있는 방법은 사탄의 유혹이에요. 자, 사단의 거짓 앞에, 유혹 앞에 우리는 유혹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사탄과 화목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우리의 모습을 정확하게 보여준 게 아까 유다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사탄이 안에 들어와서 화목한 상태가 바로 그 모습입니다. 우리는 선악과를 먹을 수밖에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오늘 본문처럼 사실은 우리는 사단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사탄을 통해서 이걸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너희들은 사탄의 자녀이다. 자녀일 수밖에 없다. 자녀일 수밖에 없다. 사탄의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다. 이거를 가장 저, 저 자신에게 잘 보여주는 게 감정이에요. 감정. 우리가 한번 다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화가 날 때, 너무 짜증이 날 때, 순간 욱할 때, 더 나아가서 반대로 너무 기쁠 때, 기쁜 건 조금 제쳐두고 화날 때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화가 날 때, 너무 짜증 날 때, 상대방한테 그걸 지금 내가 뭐라고 해야 돼. 그 순간 참을 수 있나요? 그거 진짜 어렵습니다. 그 순간 참는 거. 내가 이 사람한테 지금 이걸 얘기를 안 해야 되는 그 딱 그 순간. 저는 그거를 못 참고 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럴 때마다 항상 후회하는 게, 와, 정말 내 마음에 사탄이 있는 건 확실하구나. 내가 사탄의 자녀이구나. 감정에 의해서 유다서 일 장 십 절의 말씀처럼 이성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본능과 감정으로만 살아가는 아, 그 모습이 나구나. 그 순간 참는 것, 내가 그 순간 말을 안 하고 참는 것, 내 기분을 그 사람한테 풀지 않는 것, 그 상황에서 풀지 않는 그게 얼마만큼 힘드냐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것만큼 힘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는 것은 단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게 뭐냐면 완전한 육체의 부인을 보여주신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봤듯이 마귀는 절대 우리 생명을 건들 수 없어요. 우리를 건들 수 있는 딱 영역이 어디까지냐면 육입니다. 육. 이 육이라는 것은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으로 보면은 이, 이 몸과 혼이에요. 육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그 육을 어떻게 했어요? 완전히 십자가를 통해서 죽으셨어요. 완전히 부인했어요. 그래서 그 육체 예수님 안에 있던 성자 하나님이 나오신 것, 영체로, 그게 바로 부활이죠. 그걸 보여주지, 완전한 자기 부인을 보여주신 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육체를 부인할 수 있냐? 내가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걸 보여준 게 예수님입니다. 제가 그 감정, 그 순간 욱하는 걸 참지 못하고 조금이라도 그 표현을 해야 돼. 내가 저 사람의 내 기분을 알, 알 정도로 그거를 못 참는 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그 말인 즉슨 뭐다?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불가능하다. 나는 할 수밖에 없어요. 나는 그걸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내 기분을 저 사람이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속이 조금 시원해. 저 사람이 그걸 통해서 상처를 받든 안 받든.
그거는 절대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본문에서 뭘 얘기하고 있냐? 절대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걸 인정을 하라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근데 그거에서 아, 내 성격이 이래. 저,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그 근간. 아, 내가 사탄의 자녀이구나. 그걸 사탄을 통해서 보여주는 게, 하나님이 사탄을 활용하는 게 바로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냐? 지난주 말씀처럼 말씀과 기도밖에 없어요. 결국에는, 결국에는 없습니다. 내가 그때 참지 못하는 이유는 솔직히 얘기해서 제 자신을 볼 때 말씀과 기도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말씀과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듣고 심히 놀라 가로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사람으로 우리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욕심을 탐심으로밖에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요즘에 기도하면서 제 자신에게 계속 기도하는 게 뭐냐면, 어, 어, 그, 예수님, 제가 드러나지 않을 능력이 없습니다. 제가 제 자신을 자랑하지 않을 능력이 없습니다. 제가 주인 되지 않을 능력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기도한 내용을 이해하시겠나요? 조금이라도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뭔가 자랑할 게 있고 뭔가 분노가 있고 하면은 그걸 내가 누를 능력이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그 능력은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다. 오직 말씀과 기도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탄이 존재하는 이유를 알겠죠. 사탄이 나에게 유혹을 온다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에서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삼십구 년 동안 하도 죄를 많이 짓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사탄을 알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오는구나. 또 이렇게 나를 넘어뜨리려는, 아, 아시죠? 그거를 많이 정말 오래 하다 보면 그게 나쁜 것일지라도 어느 정도 파악이 되잖아요. 여러분은 어느 정도 사탄의 파악이 되지 않나요? 보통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아, 이건 사탄의 유혹에 내가 넘어갔다 하는 그 상황을 솔직하게 보면은 어느 때라면은 내가 정신 차리지 않을 때예요. 내가 넋놓고 있을 때, 뭔가 방심할 때, 그때 쑥 들어옵니다. 아, 나 어느 정도 했으니까, 아, 그래, 핸드폰 조금만 보자. 아, 나 이거 했으니까 티비 조금만 보자. 아, 나 이거 했으니까 그 신앙의 긴장이 풀릴 때, 그때 사실 많이 좌절하고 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 자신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정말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는 게 뭐냐면 막 정신 집중 그게 아니라 하나님, 진짜 하나님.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범사예요, 그 범사. 매일 매 순간 매 순간 이게 막 진짜 주님, 주님, 주님 하면서 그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게 말씀과 기도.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 마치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이제 많이 은혜를 받는 게 뭐냐면, 분명한 사실은 이제 분명한 사실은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든 안 하든, 아, 그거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구나. 근데 그 말인 즉슨, 아, 내 안에 지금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구나. 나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구나. 자, 개의 아들은 뭐죠? 개의 아들은 무엇입니까? 개, 그러니까 강아지. 개의 아들은 무엇입니까? 개예요. <laughs> 그죠? 개 새끼. 맞아. 감사합니다, 장님. 맞아. 개새끼예요. 그러면, 아, 여기 아니, 그, 그러니까 강아지의 그 가, 강아지, 개. 그러면 이제 사람의 아들은 무엇입니까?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존재예요. 우리는 하나님입니다. 이건 얘기를 못할 것 같아요. 지난번에 제가 그렇게 했다가 오후에 이렇게 정정이 됐다는 사실을 제가 <laughs> 듣고 나서 제 표현은 그 표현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사람이라는 이제 강조하다 보니 이제 그런 표현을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근간이 어디에 있다? 하나님의 씨앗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자는 거죠. 사탄의 유혹이 와도, 아, 이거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화목하게 원하는 거구나. 그 방법으로. 제일 중요한 건 정신을 진짜 바짝 차려야 된다. 방심하면 안 된다. 우리는 이미 간음에 저질렀습니다. 됐어요. 이제 괜찮아요. 하지만 간음에서 화목을 이루시고 싶은, 즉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고 싶은 우리 하나님, 하나님과 형상이 된 우리, 그 하나님과 화목을 이뤄나가는 우리 중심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